이건 나라가 아니다! 난장판이다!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민주노조, 민주주의가 얼마나 소중한지 잊고 지낸 세월에 혹독한 대가를 치르고 있구나. 천만 비정규직과 한편이 되기 위한 노력을 게을리한 지난 시간이 너무나 아픕니다. 자책만 하고 있을 만큼 한가할 수 없습니다. 형식적 연대가 아닌 분노하는 모든 세력과 단단히 뭉쳐 지금과는 다른 민주주의, 식량주권, 노사관계를 바로 세워야 하니까요. 국민 대신 박근혜 정권만을 지키겠다는 공권력은 설마 하는 모든 짓을 다 하고도 남습니다. 민심을 더 모으고 연대를 더 강하게 해서 백남기 어르신을 반드시 지켜냅시다. 이 길이 바로 민주주의를 지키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박근혜 정권 물러나라!